제가 메이크업에서 제일 좋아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블러셔예요. 아까 이것도 블러셔로 많이 사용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후덕 생활의 한 팔십 퍼센트는 블러셔가 차지할 정도로 블러셔를 좋아하는데 요즘에 제가 한창 빠진 그 블러셔예요. 제가 진짜 변덕이 심한 편이라서 인생템이라고 그렇게 막 영업을 하고 다녀놓고서는 약간 돌아서면은 또 나 이제 다른 거 좋아해 약간 이러는 편인데 얘는 제가 작년 겨울부터 주구장창 이거 이쁘다고 영업하고 다니는 제품이거든요. 이거 웨이크메이크, 웨이크메이크 컬러 스타일러 싱글 치크 브이엘 공일일, 공일 번인데요. 저는 퍼스널 컬러를 진단 받아본 건 아니지만 아마 쿨 톤이라고 추정을 하고 있어요. 주변에서도 너는 아마 빼박 쿨 톤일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그런데도 저는 라벤더 블러셔를 그렇게 안 좋아했던 게 제가 예전에 라벤더 블러셔를 써보니까 약간 볼이 허옇게 뜨는 느낌이 되게 싫어서 안 썼는데 얘를 우연히 썼다가 너무 이뻐서 주구장창 얘를 쓰고 있어요. 얘는 막 그렇게 흰기가 돈다기보다는 발랐을 때 되게 뽀얀 핑크로 올라와요.
음.
이렇게 볼에 발색하면 이게 볼에 발색하면 더 이뻐요. 여긴 약간 흰기 돌게 올라오는데 약간 볼에 그 자연스럽게 홍조랑 섞이면서 허옇게 뜨지도 않고 되게 막 소녀소녀한 그런 화사한 핑크 느낌으로 올라와서 저는 요즘 좀 안전한 블러셔, 안전한 화장을 하고 싶다 할 때 무조건 이거 쓰고 좀 오늘 이뻐 보이고 싶다 할 때 요거 쓰고 그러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제가 한창 인생 블러셔라고 영업을 하고 다녔던 제품인데 아무래도 국제적인 이슈로 인해서 예전보다 사용을 덜하고 있는 그런 블러셔예요. 이미 사둔 거 쓰기는 쓰는데 얘가 되게 차분해 보이잖아요. 볼에 올리면은 되게 뭔가 어떻게 보면 또 차분하고 어떻게 보면은 되게 화사하게 올라가는 약간 핑크에 회기가 섞인 그런 컬러예요. 쿨 톤이시라면은 진짜 잘 맞는 그런 컬러거든요. 딱 딸기 우유빛. 어, 딸기 우유빛이라서 아까 요거 보여드린 거 요거는 살짝 핑크에 흰기가 들어간 느낌이라면 얘는 회기가 들어가서 조금 더 차분한 그런 느낌이에요.
잘 안 보인다.
아, 잘 안 보이네? 얘를 한창 제 인생 블러셔라고 대체 불가라고 영업을 하고 다녔는데 얘를 찾은 이후로는 저는 개인적으로 얘가 조금 더 제 피부에는 이쁜 것 같아서 자연스럽게 얘한테 손이 조금 덜 가기는 하더라고요.
어, 컬러 이름이 뭐예요?
요거 임패션드예요. 이거 쿨 톤, 어 맞아요.
아, 이거 되게 유명하잖아요.
이거 되게 유명해요. 이거 쿨 톤 블러셔 아니면 뭐 딸기 우유 블러셔로 되게 유명한 제품인데 이 웨이크메이크 블러셔가 너무 이뻐서 약간 그 국제적인 이슈의 영향도 물론 조금 있겠지만 얘가 너무 이뻐서 자연스럽게 손이 좀 잘 안 가게 되는? 근데 얘도 이쁘긴 이뻐요.
레드벨벳 아이린이 쓴다고 되게 유명해진 거 아니야?
아, 그거는 게이어티.
임패션. 아, 그래? 미안.
근데 어, 그 레드벨벳 아이린이 게이어티 썼다고 걔가 유명해졌는데 사실 아이린이 쓴 거는 게이어티가 아니고 머스테브의 그 샤이 핑크였나? 무슨 핑크였는데 아무튼 다른 제품이래. 음, 다른 제품인 어쩌다가 얻어 걸린 거지, 게이어티가.
아, 음,
그리고 얘는 미샤 이탈프리즘 쉐, 그 블러셔인데 얘는 되게 붉어 보이잖아요. 근데 이 제형 자체가 baked 타입이라서 되게 수채화처럼 맑게 올라오고 발색이 막 그렇게 빡 올라오는 제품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냥 볼에 그 발라보면은 되게 은은하게 생기를 딱 주는 정도로 올라와요. 음. 근데 이 이탈프리즘 자체가 되게 피부에 매끈하게 올라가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컬러감도 저한테 딱 잘 맞고 그래서 조금 날씨가 쌀쌀해지면은 계속 돌아가게 되는 그런 제품? 요거는 컨실러인데 제가 아까 전에 요 마루빌츠 컨실러 보여드리면서 이거를 일 차적으로 깔아주고 파운데이션을 깔고 컨실러를 한 번 더 한다고 했잖아요. 그때 제가 루나 컨실러 요거를 자주 쓰는데요. 이거는 뭐 이미 유명해서 많이들 아시겠지만 커버력도 되게 좋고 밀착력이랑 고정력이 좋아서 일단 요걸로 붉은기를 다 잡아준 상태에서는 요걸로 웬만한 잡티는 다 가려지거든요. 되게 이렇게 얇게 봉으로 한번 깔아준 다음에 조금 기다렸다가 어느 정도 픽싱 되면은 이렇게 톡톡톡톡 이렇게 하는데 커버력도 되게 좋고 그냥 얇게 발려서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그런데 눈 밑에 사용하기에는 조금 건조하고 약간 darkening도 있어요. 이거는 어퓨 멀티플 컬러 스틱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 파우더 쉐딩보다는 이런 크림 타입의 쉐딩을 조금 더 좋아해요. 이거는 되게 촉촉하게 발리는 제품인데 사실 붉은기가 조금 많이 돌기는 하거든요. 근데 저는 약간 너무 붉은기가 없는 쉐딩보다는 차라리 붉은기 있는 제품이 제 피부에는 개인적으로 조금 더 잘 맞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사실 제 피부에도 조금 너무 붉기는 한데 일단 얘로 일 차적으로 이게 쉐딩을 넣어준 다음에 붉은기가 빠진 그런 파우더 타입 쉐딩 이용해서 조금 더 확실하게 잡아주는 거 좋아해요.
음.
리퀴드 타입 쉐딩이나 그 스틱 쉐딩 되게 어려워하시는 분들 계시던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타입이 조금 더 블렌딩도 쉽고 조금 더 영역 표시가 쉽다고 해야 되나? 그냥 데일리로 이렇게 쓱쓱 빠르게 할 때 사용하고요.
아까 글리터 얘기하면서 얘를 얘기 안 했는데 얘가 미샤의 스틱 섀도우. 얘가 스틱 타입이라 애교살에 바르기에도 되게 편하고 이렇게 발라보면은 생각보다 펄감이 꽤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얘를 얇게 이렇게 해가지고 애교살에 발라주는 걸 되게 좋아해요. 저는 중앙부가 되게 긴 게 컴플렉스이기 때문에 애교살을 좀 약간 볼륨감을 강조하는 제품들보다 약간 요거나 아까 보여드렸던 이런 메이크업 포에버? 이런 거를 이용해서 일 차적으로 좀 음영이랑 동시에 글리터를 그러니까 같이 줄 수 있는 그런 거를 애교살에 잘 사용하는데 얘는 이게 밀착도 되게 잘 되고 글리터도 되게 이쁘고 사용하기도 편하고 브러쉬 없이 이렇게 사용하기도 편하고 지속력도 진짜 좋아요. 지속력도 좋아서 제가 애교살에 되게 잘 사용하는 제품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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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진짜 글리터 좋아하신다면은 어반디케이는 무조건 꼭 한번 써보셔야 되는데 이거 말고 제가 안 가지고 온 제품 중에 이미 유명한 그라인드라는 컬러도 너무너무 이쁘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캣콜이라는 컬러예요. 캣콜은 살짝 핑크빛이 나는 그런 건데 약간 바르면은 눈밑이 살짝 붉어 보이는 효과랑 같이 약간 펄감이 진짜 이쁘거든요. 저는 어반디케이 글리터가 진짜 세상에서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요거는 그냥 골드 글리터로 이렇게 정말 무난하게 사용하기 좋은 그런 건데 어, 제가 어반디케이 글리터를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브러쉬예요. 되게 탱탱해서 진짜 원하는 부분에 이렇게 콕콕콕콕 찍어주기 되게 편하거든요. 약간 저렴이들 중에서 정말 딱 반짝이 풀 같은 느낌이 나는 제품들이 있어요. 약간 펄이 조금 투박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이 어반디케이는 그런 투박한 느낌이 아니라 진짜 막 반짝반짝거림이 이쁘거든요? 아닌가요? <laughs> 약간 제가 봤을 때는 뭔가 그런 투박한 느낌이 나는 그런 글리터도 있는데 얘는 이렇게 발랐을 때 그런 투박한 느낌 없이 되게 반짝임이 이뻐서 좋아하고 그리고 지속력이 진짜 좋아요. 지속력도 좋으면서 글리터가 어, 너무 잘 안 지워지면은 속눈썹 가까이에 잘 안 바르는데 얘는 속눈썹 가까이 이렇게 해가지고 콕콕콕 찍어서 잘 바르는 편이에요. 그 이유가 그냥 클렌징 오일만으로도 저는 아무 무리 없이 잘 지워지더라고요. 다른 글리터들은 막 속눈썹 사이사이에 남아서 클렌징이 너무 힘든데 얘는 막 속눈썹 사이사이에 남고 이런 것도 특별히 없었고 진짜 너무 이뻐요. 근데 얘보다도 캣콜이 진짜 진짜 이뻐요. 캣콜 무조건 강추.
예쁘다.
브러쉬는 제가 예전에는 뭣도 모르고 그냥 브러쉬는 무조건 비싼 거 사야지 하고 썼다가 제가 관리를 다 못해서 다 망가졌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 버렸어요. 그 이후로는 저는 이렇게 저렴한 브러쉬를 잘 써요. 왜냐면 <laughs> 깨달음을 얻었어.
깨달음을 얻었어.
그 비싼 브러쉬들이 좋기는 좋아요, 확실히. 근데 아무래도 비싼 것들은 천연모로 이루어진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관리를 잘 못하면은 저처럼 좀 이렇게 망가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저도 지금 보면은 이 저렴한 것들도 다 이렇게 짜부가 됐잖아요. 제가 관리를 잘 못해서. <laughs> 근데 어차피 요거는 저렴하니까 망가져도 그냥 이렇게 필요할 때마다 갈아 쓴다는 식으로 쓰고 있는데 약간 요거 다 다이소 제품이거든요. 근데 저는 가격 대비 굉장히 훌륭한 제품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에뛰드하우스 브러쉬도 되게 괜찮던데.
아, 진짜? 에뛰드 어떤 거? 에뛰드 그렇게 좋다고?
응, 에뛰드하우스 괜찮아.
아, 진짜? 어, 써봐야겠다. 그리고 얘는 아이브로우인데 얘는 그냥 눈 꼬리 쪽에 조금 더 더해주는 용도? 그냥 이렇게 얇아서 한 올 한 올 그리기에도 좋고 그냥 꼬리 조금 더 이렇게 날렵하게 빼주기에도 좋고 해서 사용하는 제품인데 이것도 이미 유명해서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홀리카홀리카.
음,
그리고 얘도 아는 사람들은 안다는 그 제품인데 이거 크리니크 마스카라예요. 근데 이게 지금 다 써가지고 진짜 완전 다 써가지고 거의 안 묻어 나오는데 이게 고정력도 좋고 되게 깔끔하게 올라가고 또 보시다시피 브러쉬도 얇아서 이 제품이 원래 under lash? Under lash용으로 되게 유명해진 제품이거든요. 또 얇으니까 한 올 한 올 이렇게 올려주는 거 좋아서 그냥 언더용이든지 그냥 그 속눈썹 래쉬라든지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얘도 재구매 의사가 있습니다. 곧 다시 사러 갈 거예요. 그리고 얘는 잇츠스킨 아이라이너인데 저랑 같이 잇츠스킨 서포터즈 했던 친구들이 다 하나같이 좋다고 입을 모아서 칭찬했던 제품인데 홈페이지 보니까 단종된 건지 안 보이더라고요. 근데 매장에는 아직까지 재고가 남아있어서 그런 건지 팔고 있어요. 이게 되게 부드럽게 그려지는 제형이거든요. 엄청 부드럽게 그려져요. 부드럽게 그려지면 보통 잘 번지잖아요. 근데 요거는 어느 정도 픽스 되고 나면은 정말 안 번져요. 막 완전히 안 번지지는 않고 이렇게 그리고 나면 언더에 조금 묻어나기는 하는데 이렇게 부드럽게 그려지는 거에 약간 그 정도 번짐은 이해해줄 수 있다는 정도? 그러니까 조금 있다가 픽스되면 한번 문질러 볼게요. 이게 되게 괜찮아요. 일단 얇아서 그리기에도 좋고 눈꼬리 날렵하게 펴줄 때도 뽑을 때도 좋고 그냥 부드럽게 잘 그려져서 눈에 자극 없이 저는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잇츠스킨에 되게 숨은 꿀템이 많네요.
맞아, 잇츠스킨 꿀템 진짜 많아요. 근데 잇츠스킨이 이제 매장도 점점 더 없어지고 사람들이 잘 몰라서 조금 슬픈 저의 최애 브랜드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얘는 미샤 팔레트 페인트 라이너인데요. 사실 원래 여기 팔레트가 있는데 저희 엄마한테 한번 빌려줬다가 엄마가 그게 뭔지 모르고 그냥 뽑아서 버려버리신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냥 여기서 제가 알아서 양 조절을, <laughs> 어머어머, 양 조절을 해서 쓰는데 젤이랑 리퀴드 사이의 제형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건조가 되게 빠르고 약간 그렇게 심하게 번지지 않아요. <laughs> 약간 조금 이상하긴 한데 건조가 되게 빨라서 약간 초보자분들은 약간 사용하기 힘드실 수도 있어. 젤이랑 리퀴드 그 사이의 느낌이 좋아서 자주 사용하는 제품이고요. 이게 막 엄청 안 번지는 걸로 유명한 제품인데 저한테는 꽤 번짐이 있었던 제품이기는 해요. 그래도 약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젤이랑 리퀴드 그 사이 딱 느낌이 좋아서 저는 잘 사용하고요. 요거는 더 페이스샵 라이너인데 어, 더 페이스샵 라이너도 제가 그때 원 플러스 원 할 때 샀었나? 아무튼 꽤 잘 썼던 제품인데 근데 원 플러스 원 하면은 다시 재구매할 것 같지만 정가 주고 굳이 구매할 것 같지는 않은 제품이고 요거는 클리오 아이라이너인데 클리오가 요즘에 좀 각광받고 있는 그런 브랜드잖아요. 클리오가 아이라, 그 아이라이너도 또 잘 만들거든요. 얘가 지금 제가 다 써서 거의 안 나오는데 얘 진짜 안 번지고 저희 언니도 얘 인생 아이라이너라 그러고 저도 얘 진짜 잘 썼어요. 약간 이렇게까지 안 나올 정도로 되게 잘 쓰고 이 브러쉬도 부드러운데 너무 흐물흐물하지도 않아서 저는 어느 정도 컨트롤하기에도 좋았던 브러쉬인 것 같아요. 요거 말고 약간 스펀지 팁으로 된 그 아이라, 아이라이너도 있는데 그것도 진짜 좋아요. 글리터. 요거 그 디어달리아 글리터거든요. 제가 요거 전 색상을 다 샀어요. 근데 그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이 뮤즈라는 컬러고 액트리스라는 컬러도 진짜 이쁜데 얘가 진짜 독보적으로 이쁘고 얘는 약간 키튼 카르마 같은 느낌으로 되게 무난하게 인기가 많을 것 같은 그런 컬러예요. 일단 얘를 보여드리자면 얘가 압도적으로 진짜 화려한 글리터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그냥 겉, 겉보기에도 되게 화려해 보이잖아요. 이렇게 발색을 해보면 에이, 미쳤죠? <laughs> 약간 보랏빛 나는 핑크 펄이랑 약간 그린 펄도 있고 되게 촉촉해 보이는 느낌의 글리터라고 해야 되나? 키튼 카르마가 한때 엄청난 대란이었잖아요. 근데 제가 그 키튼 카르마를 별로 안 좋아했던 게 메탈릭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사실 제 취향은 아니어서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얘는 약간 그 메탈릭한 느낌이랑 촉촉 투명 물먹물먹한 그 느낌의 사이 정도라고 해야 되나?
음,
그래서 약간 제 취향에 맞는 그런 글리터인 것 같고요. 그리고 얘는 히로인이라는 컬러인데 약간 키튼카르마의 물먹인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이런 투명한 느낌 때문에 디어달리아 글리터를 너무 좋아해요. 문질렀을 때 서걱서걱 거리는 느낌이 살짝 있어서 약간 요거는 살짝 아쉬웠던? 아, 이거 진짜 너무 이쁘지 않아?
예뻐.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립인데요.
와,
이렇게 있는데, 아, 그리고 요거! 요것도 저의 필수템인 게 저는 머리, <laughs> 머리에 힘이 없어서 머리에 볼륨이 없다고 해야 되나?
귀엽다.
그래서 얘로 앞머리 이렇게 딱 볼륨을 잡아서 이렇게 너무 머리가 죽었다 싶을 때마다 이렇게 딱 볼륨을 띄워주곤 합니다. 립은 그냥 간단간단하게 발색 위주로 보여드릴게요. 우선 얘는 립 맥시마이저라고 약간 플럼핑 기능도 있는? 그래서 약간 싸한 느낌으로 바를 수 있는 그런 립글로스인데 저는 약간 립밤처럼 사용을 해요. 근데 얘가 비싸기는 한데 약간 이게 좋은 이유가 이렇게 딱 발랐을 때 입술 각질을 엄청나게 잘 불려줘요. 그래서 입술 컨디션이 안 좋을 때 얘를 잠깐 바르고 있으면은 쎄한 느낌도 너무 좋고 얘를 바르고 화장을 다 끝내고 닦아주면은 진짜 입술 각질 없이 되게 촉촉한 입술이 되거든요. 그래서 입술 각질 불리는 용도로 되게 잘 사용을 하는 제품이고요. 베이스용으로 이 두 개를, 아, 요렇게 세 개를, 아, 이렇게 네 개를 사용하는데 <laughs> 일단은 얘는 너무 유명한 나스 돌체비타 저렴이. 제가 한번 비교 영상을 찍은 적도 있는데 얘는, <laughs> 얘는 그냥 딱 입술 색깔? 음. 그래서 그냥 딱 베이스로 깔아주기 좋은 그런 컬러고 약간 장미빛, 약간 로지한 그런 입술 표현을 하고 싶을 때 항상 베이스로 사용하는 제품이고요. 제가 요즘에 오버립에 빠져가지고 이런 베이스를 꼭 까는데 약간 펜슬이라서 오버립으로 하기에도 되게 편하고 그 다음은 이 카라디움의 셀럽일 거, 아, 셀럽이라는 컬러인데요. 일단 패키지가 너무 이뻐서 <laughs> 약간 그거 때문에 약간 더 좋아하는 것도 있지만 얘가 사실 단독으로는 저는 절대 사용할 것 같지 않은 그런 흰기가 엄청 많이 도는 컬러거든요. 흰기가 많이 돌아서 베이스로 사용을 하면은 이 위에 올라갈 컬러를 잘 서포트해주는 그런 딱 베이스용으로 좋은 컬러라고 해야 되나?
되게 이쁜 누디색인데 사진에 되게 황토색으로 나온다.
음. 얘를 저는 요 카라디움의 이 포토제닉 얘랑 같은, 같이 사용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딱 발라주면은 그라데이션이 되게 이쁘게 되거든요. 얘는 딱 뭔가 정석적인 cool tone 엠엘비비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난 딱 정말 이쁜 그런 장밋빛 컬러라서 제가 좋아하는데 이렇게 같이 썼을 때 그 그라데이션 느낌이 너무 이뻐서 이 두 조합을 되게 좋아하고 사실 오늘도 이걸로 발랐거든요. 뭔가 이 카라디움 자체의 제품 질이 엄청나게 좋다기보다는 얘 컬러가 진짜 너무너무 이뻐서 한 통 지금 거의 다 썼어요. 이 두 개를 바르는 조합이 뭔가 오늘은 좀 차분하고 싶을 때 이 두 개 조합을 되게 많이 사용을 하고 약간 여기서 조금 더 생기주고 싶을 때 저는 요 잇츠스킨 컬러블 드로우 틴트 십 호 핫 히피를 여기 안쪽에 진짜 소량만, 약간 푸른기 도는 레드라 해야 되나? 얘를 살짝 이렇게 딱 하면은 진짜 이뻐요. 쿨 톤이시거나 아니면 장밋빛, 약간 로지 립 좋아하시는 분들은 약간 싫어하실 수가 없는 그런 색 조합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맥 테일러드 투 티즈라는 컬러인데요. 제가 얘를 사뒀다가 안 쓰고 최근에 들어서 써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홈-, 홈페이지에 다시 이렇게 찾아보니까 안 나오더라고요. 아마 단종인 것 같은데 얘가 지속력도 되게 좋고, 그러니까 이렇게 봤을 때는 되게 보라보라해 보여서 이걸 어떻게 써 싶잖아요. 근데 저도 이렇게 째로 다 바르지는 않고 그냥 이렇게 톡톡톡톡 이렇게 발라주, 입술에 톡톡톡톡 발라준 다음에 약간 이렇게 블렌딩해서 사용하거든요. 그러면은 입술에 발랐을 때 은근히 되게 이쁜 핑크로 올라가요. 약간 조금 보라기 섞인 그런 핑크? 그래서 바르면 얼굴 되게 화사해 보이고 이쁘거든요. 그리고 이 립 자, 이거 자체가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지속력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거 되게 좋아하는데 단종인 것 같아서 조금 아쉬운? 바르면은 이거 보기보다 발랐을 때 훨씬 더 이쁘고 얼굴이 좀 화사해 보이는 그런 컬러예요. 얘는 잇츠스킨 컬러블 드로우 틴트 육 호 라스트 무드라는 컬러인데 오 호는 제 친구가 파우치 소개해줄 때 보여드렸잖아요. 오 호도 제가 베이스로 되게 잘 쓰는데 그거는 약간 봄, 여름에 잘 쓰는 색이라면은 얘는 오 호랑 비슷한데 뭔가 조금 더 모카스러운 컬러라서 요즘 같은 계절에는 얘의 손이 조금 더 잘 가더라고요. 지속력도 꽤 괜찮고 어, 냄새도 스크류바 냄새가 나서 좋고 가을 베이스 요거로 추천하고 싶은 그런 컬러입니다. 얘랑 또 제가 자주 사용하는 조합이 뭐냐면 얘예요. 얘랑 이렇게 같이 썼을 때 컬러 조합이 되게 이쁜 게 얘는 살짝 회기 도는 장미빛 컬러거든요. 약간 버건디 느낌도 있고 회기 도는 느낌도 있고 얘를 안쪽에 살짝 했을 때 약간 얘는 살짝 웜한 느낌이 있잖아요. 그리고 얘는 살짝 쿨한 느낌이 있어서 약간 저는 웜이랑 쿨이 섞이는 그 느낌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얘가, 얘네가 이렇게 같이 발랐을 때 되게 오묘해 보이면서 너무 이쁘더라고요.
예쁘다.
음, 그래서 이 두 조합을 되게 즐겨 쓰고, 그리고 얘, 얘도 진짜 가볍게 립, 립밤처럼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되게 딱 약간 베이지 엠엘비비의 정석 같은 느낌의 컬러랄까? 이게 되게 촉촉하게 립밤처럼 가볍게 바를 수 있는 제형이라서 좋고 컬러가 일단은 너무 이뻐서 잘 사용해요. 아쉬운 점은 지속력이 되게 약해요. 이렇게 지속력이 약한 만큼 그러니까 착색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입술에 남는 게 지저분하게 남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냥 립밤 바르듯이 이렇게 가볍게 필요할 때마다 쓱쓱 발라주기 좋아요. 차분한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실 컬러고요. 약간 여기에다가 잇츠스킨 이 라이프 컬러 립 바이브 십 호 마이턴, 얘도 약간 촉촉이 장미빛 컬러인데 얘를 이렇게 안쪽에 발라주는 조합을 요즘 들어서 되게 자주 바르고 있거든요. 오늘 메이크업 되게 자연스럽게 하고 싶다 하는 날 되게 자주 바르는 조합이에요. 엄청 이쁘죠?
예쁘다.
어. 뭔가 이거를 딱 바르면 촉촉한 제형도 그렇고 이게 컬러감이 또 자연스러운 그런 컬러감이다 보니까 뭔가 차분한 메이크업 하고 싶을 때 되게 손이 잘 가는 조합이에요. 얘는 지속력이 좋고 얘가 지속력이 조금 안 좋아요. 이 맥 립스틱 중에 요거는 저의 인생 립인데요. All Fired Up이라는 컬러인데 제가 맥 매장 가서 어, 이 컬러 이쁘다 하고 이렇게 고른 컬러는 항상 All Fired Up이었을 정도로 그냥 딱 제가 좋아하는 그런 컬러거든요. 이렇게 발라보면은 되게 약간 쿨 톤 핑크? 약간 자주빛 도는 그런 핑크예요. 그냥 쿨 톤이시라면은 얼굴에 발랐을 때 얼굴에 딱 형광빛이 켜질 그럴 컬러고요. 제가 남동생이 있는데 남동생이 이런 화장품에 완전히 무지해요. 근데 제가 이거를 바른 날은 남동생이 오늘 바른 입술 되게 이쁘네 라고 말해줬던 그런 제품이에요. 개인적으로 약간 All Fired Up만큼 저한테 찰떡인 컬러가 없다고 <laughs> 생각을 해서 약간 제 인생 컬러를 뽑는다면 All Fired Up을 뽑고 싶고, 그리고 이 루비우, 루비우는 이미 너무 유명하지만 약간 어떤 립을 발라도 뭔가 오늘 생기가 좀 부족하다 싶을 때 저는 얘를 이렇게 안쪽에 톡톡톡톡 이렇게 발라주는 용도로 많이 사용하거든요. 루비우를 이렇게 힘줘서 바르는 경우는 사, 사실 잘 없어요. 푸른기 도는 레드 컬러? 약간 얘랑 아까 그 잇츠스킨 그 컬러블 드로우 틴트 이 십 호 느낌이 살짝 비슷해요. 약간 둘 다 좀 푸른기 도는 레드랄까? 얘가 조금 더 핑크기가 더 강하죠. 아무튼 생기 주는 용도로 이런 약간 푸른기 도는 레드 컬러를 사용하기를 좋아하고요. 얘는 랑콤의 레드 클릭이라는 컬러인데 호수는 백삼십이 번, 백삼십이 번이에요. 근데 얘는 혹시라도 만약에 구매하시면 절대 친구들 손에 넘기지 마세요. 왜냐면 제가 두 통인가 세 통인가 아무튼 짜부됐던 게 친구들이 이게 어떻게 여는 거냐면 이렇게 위를 클릭해주면 이렇게 튀어나와서 이렇게 뽑는 형식인데 친구들이 잘 모르다 보니까 이렇게 딱 해가지고 이렇게 막 헛돌리다 보면은 안에서 나와서 이렇게 짜부가 되거든요. 요것도 새 거였던 상태에서 이렇게 짜부가 돼가지고 제가 친구한테 되게 성질을 냈었는데 약간 이 전에 그 두 통인가 세 통인가도 완전 이렇게 짜부가 돼서 못 쓰게 됐던 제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뽑는 건지 잘 설명을 해주시던가 아니면 친구들 손에 절대 넘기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laughs> 어디다가 보여드려야 되지? 약간 여기다가 보여드릴까요? 얘는 그냥 딱 뭔가 적당히 촉촉한 느낌의 약간 물 먹은 레드 느낌이라서 좋아하는 컬러고 약간 촉촉한데 지속력도 좋고 약간 컬러 자체가 막 조금 맑은 느낌도 있고 막 너무 쿨하거나 또 너무 웜하지 않은 그런 컬러라서 약간 피부톤에 상관없이 잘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레드 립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이 입생로랑 틴트 사십구 호인데요. 얘도 약간 cool tone lip인데 약간 오키드 핑크라고 해야 되나? 촉촉하게 발리는데 얘가 착색이 되게 빨리 되는 편이에요. 근데 이상하게 입생로랑 틴트는 약간 특정 호수들은 되게 각질 부각도 심하고 요플레 현상도 되게 심하고 그런데 이 사십구 호는 그런 게 없어서 좋았고 지속력도 되게 좋고 음, 컬러감이 일단 너무 이뻐서 사용을 합니다. 얘는 되게 화사한 느낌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핑크 컬러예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이 잇츠스킨 아이라이너를 한번 해볼게요. 진짜 안 번지죠?
진짜 안 번진다.
음, 사실 눈에 그렸을 때 언더에 살짝 묻기는 하지만 그렇게 크게 번지지 않는?
그러면 베스트 쓰리를 뽑으라면 뭘 뽑고 싶으세요?
어, 여기서 베스트 쓰리를 뽑으라고 하면은 어, 약간 일단은 고민되는 걸로 먼저 조금 이렇게 뽑아준 다음에 거기서 세 개를 추려볼게요. 일단 얘, 얘는 하이라이터 때문에 너무 좋고, 얘도 저한테 너무 잘 어울리기 때문에 얘도 뽑고 싶고, 얘도, <laughs> 얘도 반짝임이 약간 다른 글리터랑은 또 너무 다른 이쁨이라서 얘도 뽑고 싶고, 아, 얘도 촉촉해서 뽑고 싶고,
베스트 텐은 뽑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올파이어드업이랑 일단 이렇게. 일단 이 중에서 제가 골라야 될 것 같은데,
고민하는 손가락.
일단은 얘랑 얘를 뽑으면은 약간 캣콜 그 컬러도 좀 같이 뽑는 느낌이라서 얘를 뽑을 거고요. 아, 뭔가 얘도 뽑고 싶은데 일단 글리터는 하나 뽑았으니까 얘는 제쳐두고, 그리고 블러셔. 블러셔 얘랑 얘를 뽑을래요. 일단 어반디케이 글리터는 정말 돈이 아깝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 게 브러쉬도 너무 좋고 약간 반짝임도 약간 투박한 반짝임이 아니라서 약간 값어치를 한다고 생각하는 글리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얘를 뽑았고, 그리고 이 올파이어드업은 그냥 저한테 이렇게까지 찰떡인 컬러가 얘 말고 더 있을까 싶을 정도로 그냥 저한테 딱 잘 어울리는 컬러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얘를 뽑았고요. 그리고 얘! 얘는 제가 엄청나게 변덕이 심한 편인데도 약간 거의 일 년 가까이 주구장창 영업을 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게 뭔가 자연스럽게 뭔가 소녀소녀한 혈색을 쫙 올려주는 그런 컬러라고 해야 되나? 흰기가 동동 뜨지 않아서 얘를 진짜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 얼굴을 화사하게 해주는 그런 핑크? 그래서 저는 네, 이렇게 세 개를 베스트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